과제 잘 하고 있나요? 자, 이미 과제를 마친 친구들도 있는데 2.3.1 1차 14번 우리 복잡한 인수분해 활용문제 하나만 풀고 넘어가실게요. 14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4c제곱은 2a 더하기 b 더하기 6c의 전체 제곱과 같다라고 했을 때 a 대 b 대 c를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세요. 이 문제인데요. 물론 전개를 먼저 해봐야겠죠. a와 b와 c의 관계를 여러분이 아셔야 될 테니까. 그러면 14a제곱, 14b제곱, 그 다음에 14 곱하기 4니까 56c제곱. 얘를 전개하면서 이항을 다 할게요. 이항하면 마이너스 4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36c제곱. 그 다음에 중간항이 있어야겠죠. 뭐가 있어요? 여기 아래다 쓸게요. 마이너스 4ab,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bc, 마이너스 24ac. 이거는 0. 이렇게 있네요. 이제 얘를 어떻게 해야 돼? 동량 계산해야겠지. 동량 계산하니까 14a제곱 마이너스 4a제곱 하면 10a제곱, 그 다음에 13b제곱, 그 다음에 20c제곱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4ab 마이너스 12bc 마이너스 24ac는 제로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 자, 이거는 사실 엄밀히 말해서 인수분해는 아니죠. 인수분해를 활용해서 여러분이 살짝 변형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완전제곱식, 세 쌍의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어야 돼. 이거 여러분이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려고 하죠? 안 돼. 그렇게 해서 안 돼. 자, 그러면 얘를 힌트로 삼으셔서 마이너스 4ab, 마이너스 12bc, 마이너스 24ac 얘네들을 각각 하나하나 그룹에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얘를 쪼개고 얘를 두 번으로 쪼개야 되죠. 그 다음에 얘도 두 개로 쪼개고 얘도 두 개로 쪼개서 하나하나씩 얘랑 짝을 맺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0a제곱은 뭐 a제곱, 그 다음에 9a제곱 이렇게 해서 단항식의 제곱꼴로 만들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13b제곱 같은 경우에는 4b제곱, 뭐 9b제곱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20b제곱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20c제곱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16c제곱, 4c제곱 이런 꼴로 만들 수가 있겠네요. 이들과 얘를 하나씩 조합을 해서 세 쌍의 완전제곱식의 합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항식의 곱으로 연결된 거니까 인수분해는 아니지만 활용해서 바꾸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a제곱 하나랑 여기 지금 4ab, 마이너스 4ab가 있네요. 그럼 마이너스 4ab 하나 끼고 4b제곱 하나 묶으면 되겠죠. 4b제곱 하나 묶고, 그 다음에 b제곱이 여기 마이너스 12bc가 있으니까요. 9b제곱 마이너스 12bc. 그럼 여기 얼마가 오면 될까? 여기 3 2가 와야겠지. 둘을 곱한 게 6bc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 4c제곱이 왔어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거 마이너스 24ac랑 같이 묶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16c제곱 마이너스 24ac 그 다음에 더하기 a가 와야 되지. 9a제곱 은 0. 이렇게 해서 바꿔주면 되겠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a-2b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3b-2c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4c-3a의 전체 제곱은 0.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깨달음 없죠? 실수에서 제곱, 제곱, 제곱의 합이 제로가 되기 위해서는 a와 2b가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3b와 2c가 같아야 되겠고요. 4c와 3a가 같아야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는 여러분이 b, 연비로 나타내면 되겠지. A하고 2b가 같으려면 A 대 B는 몇 대 몇이 돼요? A 대 B는 여기다 써도 될까요? 이 위에다가 A 대 B는 보이나? A 대 B는 2대 1로 보면 되겠죠? A가 2, B가 1. 그 다음에 B 대 C는 몇 대 몇이에요? 거꾸로 있는 수를 보면 된다 그랬어요. B가 2, 그 다음에 C가 3. 그러면 B가 2, C는 3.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얘네 이 세 수의 연비를 나타내면 여기를 2로 맞추면 되니까 여기는 4대 2대 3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답을 쓰실 수 있겠네요. 자, 궁금증 해결 되셨나요? 과제 잘해서 내일 만나요. 안녕!